오늘은 초밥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Gapsungbi Channel 철인 28세입니다. 오늘은 돈암시장에 맛있고 가성비 있는 일식집 서민초밥에 점심특선 먹으러 왔습니다. 착한 가격의 일식집 오랜만입니다. 깔끔한 외부의 일식집이네요. 내부는 생각보다 크고 청결합니다. 메뉴판을 보시면 다양한 메뉴가 착한 가격이네요. 오늘은 점심특선 화요일 메뉴를 먹겠습니다. 초밥과 우동입니다. 시간은 11시부터 3시까지네요. 가격이 착합니다. 모듬초밥이 나오고 우동, 온메밀, 냉메밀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가격 대비 훌륭하네요. 모듬초밥은 광어, 연어, 계란, 유부, 한치, 새우초밥 구성이고요. 다양한 토핑이 들어간 따뜻한 온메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온메밀은 부드러운 면발에 따뜻한 국물, 너무 짜지 않는 건강한 맛입니다. 화요일 점심 특선은 모듬초밥 1번으로 나오네요. 간장에 고추냉이, 초생강을 넣어서 양념장을 만들고 초밥을 찍어 먹으라고 되어 있어요. 새콤한 고추냉이 간장 맛인데 새롭네요. 광어 초밥부터 먹습니다. 광어가 쫀득쫀득하네요. 맛있습니다. 모듬초밥은 기본적인 구성이지만 착한 가격에 맛도 있는 괜찮은 점심 특선입니다. 돈암시장 왔을 때 한번 드셔보세요. 만족하실 겁니다. 6개 초밥 맛있게 순삭하고 시원한 온메밀 국물로 마무리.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착한 가격에 맛있는 점심 특선이 있는 일식집 돈암시장 서민초밥이었습니다. 철인 28세였습니다.